첫 개방을 맞춰서 제가 왔는데 첫 개방인지 엄청나게 사람 많아요. 그냥 보십시오. 엄청나게 많죠. 버스에서 터널 통과하고 이제 무로베 댐으로 가고 있는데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. 다테야마, 다테야마 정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다테야마 정상입니다. 아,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지금 정상에 이만큼 설벽들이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키를 재볼까요? 그래, 거기 설벽이, 이야, 이 눈, 눈 보이죠? 아, 좋다. 설벽. 야, 자, 이거 보이소? 정상 삑 둘러서 완전히 뭐 눈밭이죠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당신을 사랑합니다. 하늘이 나에게 준 유일한 사랑, 당신은 최고의 남자. 날 바라보는 무심한 눈길에도 내 마음이 녹아 녹아 내려요. 이 세상에 많고 많은 남자라지만 당신만이 바로 내 사랑. 바라는 건 없어요. 내 곁에만 있어줘요. 난 이미 당신 여자니까. 당신이 원하는 건 모두 들어줄 거야. 내 마음은 당신 거니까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당신을 사랑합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당신을 사랑합니다.
세상에 많고 많은 남자라지만 당신만이 바로 내 사랑. 바라는 건 없어요. 내 곁에만 있어줘요. 난 이미 당신 여자니까. 당신이 원하는 건 모두 들어줄 거야. 내 마음은 당신 거니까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당신을 사랑합니다. 당신을 사랑합니다.